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在战场上你哭敌人能放过你吗？不打你吗？
就是，哎呀，就是我做不好就很难受。我就是觉得，哎呀，自己还是太差了。
坚持住，身体不要扭，卷起来，
哎呀。
站好。
최선을 다해 힘든 훈련을 이수하고 있는 인민군, 격오지에서 트럭 운전수를 하는 인민군, 전차를 기동하는 인민군, 특수훈련을 소화하고 있는 인민군 모두 중국의 여군들입니다. 하찮은 사병은 할 수 없고 부사관 이상만 복무할 수 있는 귀한 존재들인 한국 여군 중에서 과연 저런 군인들은 얼마나 될까요? 한국 여군들의 정신상태가 얼마나 한심한지는 군대 내 사조직 다름회를 결성한 것만 봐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참 희한하게 남군들의 조직인 한화회는 청산의 대상인데 왜 여군들의 조직인 다름회는 우쭈쭈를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다른 나라 여군들처럼 적들과 목숨을 건 전투를 벌이는 것도 아닌데 왜 한국의 여군들은 특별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남자 중대장은 훈련병들에게 인분만 먹여도 바로 구속인데 여자 중대장은 훈련병이 죽어도 마음이 다칠까봐 걱정이라도 되었던 건지 집으로 휴가까지 보내주는 달콤함이 너무 지나쳐 당뇨가 올 지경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여군들은 남자들을 조롱하는 걸까요? 저런 행위를 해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으니 뭐가 잘못된 행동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게 된 것일까요? 그래서 자신의 모교를 파괴하고 돈 많다고 자랑하는 걸까요? 언니들 이러려고 돈 벌었다면서 정작 학교 기물 파손에 대한 보상은 왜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걸까요? 언니들 다 나갔습니까? 대학교에서 세상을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회사 생활도 이상한 방식으로 하는 걸까요? 회사 생활을 이상하게 해도 회사의 sweet한 586들이 잘 대해주니까 자기 행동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는 걸까요? 방산 무기도 많이 만드는 회사가 여성들에게만 이렇게 달콤해도 되나요? 너무 달콤해서 고혈압이 생기겠습니다. 남자들의 군 경력을 인정 안 할 거라면 당연히 여자도 인정하지 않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한국 남자들이 군대로 끌려갈 시간에 여자들은 해외로 성매도를 하기 위해 출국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의 해외 성매수도 사회의 큰 문제이지만 여자들의 성범죄 역시 만만치 않은 것이죠. 떠나간 중국 팬더 푸바오를 그리워합니다. 얼마나 한가하면 저러고 있는 걸까요? 중국 입장에서는 동물을 이용해서 이미지 회복에 성공했다며 잔치라도 벌이고 싶을 기분이겠죠. 제가 인생 선배로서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푸바오 보러 많이 못 간 걸 후회하며 눈물 흘릴 시간에 부모님에게 안부 전화라도 한 통 더 하시기 바랍니다. 2월 26일 새벽 광주광역시에서 남성 경찰을 흉기로 공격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응급수술을 받았고 범인은 숨졌습니다. 그런데 남성 경찰과 함께 있던 여성 경찰이 방관만 하며 범인을 피해 다니기만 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광주광역시 금남로의 한 골목가. 빠르게 걸어가는 남성 뒤로 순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접근합니다. 차에서 내린 경찰관 2명이 불러세운 이 남성은 다짜고짜 종이 가방에서 흉기를 꺼내 경찰을 공격합니다. 경찰들은 수상한 남성이 쫓아오고 있다는 112 신고를 접수해 현장에 출동했고 인상착의가 비슷한 용의자가 이 경찰과 마주하자마자 흉기로 공격한 겁니다.
아마 저 여경이 같이 범인을 제압했으면 남경도 큰 부상을 당하지 않았을 것이고 범죄자 역시 죽음까지 가는 상황은 없었을 것입니다. 설마 칼까지 맞아가며 범인을 제압한 남경은 다리를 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징계받고 열심히 도망만 다닌 여경은 승진하는 한국식 해피엔딩은 아니겠죠. 더 이상 여성들의 밥그릇을 만들어주기 위해 우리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시민을 보호해줄 경찰이 필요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제기하면 분명 또 이런 의견이 나올 겁니다. 칼든 범인보다 여자 경찰이 더 욕먹는 거 실화냐? 대한민국은 여형 국가다. 이게 딱 공산주의식 사고방식입니다. 문제를 지적하는 것을 잘못된 행동이라고 비난해서 사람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입니다. 저런 사람들이 많은 사회는 결코 장기적인 발전을 하지 못합니다. 여자 경찰 비난한다고 불편해했던 사람들, 여자 경찰 늘리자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앞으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경찰을 부르면 꼭 여경만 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중국 여자 농구 선수들은 미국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s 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하지만 한국 여자 농구 선수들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여자 프로농구 선수의 자유투입니다. 프로 선수가 맞습니까? 작년 12월 17일 우리은행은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 1쿼터 무득점을 했습니다. 선수 한 명이 무득점을 했다는 게 아니라 우리은행 팀이 무득점을 했습니다. 제가 농구를 30년 넘게 봤는데 무득점은 처음 봅니다. 심지어 우리은행은 23, 24 시즌 우승팀이었습니다. 요즘 여자 농구를 보면 경기 전체 득점이 40점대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거 프로 맞습니까? 이러면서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씩 연봉을 받고 있으니 갈수록 정신 상태가 썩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계 배구 선수권 대회 수십 년이나 지속된 역사와 권위를 가진 국제대회입니다. 하지만 한국 남자 배구의 누적 성적을 보면 단 하나의 메달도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동메달 2개로 역대 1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 배구도 한심한 수준이지만 인종 간의 체격, 힘, 점프력의 차이가 크고 중국 역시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한 점을 고려하면 그나마 이해해 줄만 합니다. 반면 여성의 경우 남자들만큼 인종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총 7개 메달로 누적 2위를 하고 있고 중국도 누적 6개로 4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 한국은 동메달만 2개로 공동 13위이며 제대로 밥도 못 먹고 사는 북한은 한국 바로 밑인 동메달 1개로 공동 15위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연봉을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받으면서 내는 결과가 북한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일본 여자 배구에 관한 이 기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일본 여자 배구 주장 고가 사리나가 겨우 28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파리 올림픽을 마지막으로 선수 생활을 끝낸다는 내용입니다. 이유는 일본 최고 선수인 고가의 연봉이 1억 원이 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 여자 배구 선수의 평균 연봉은 1억 3,400만 원입니다. 최고액이 아니라 전체 평균입니다. 연봉이 왜 이리 많은지 이상하시죠? 원인은 간단합니다. 기업들이 여러분을 상대로 얻은 이익으로 적자가 나는 구단을 이끌며 선수들에게 높은 연봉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 프로농구팀은 대부분 금융권입니다. 여러분에게 악착같이 받아낸 이자와 보험 사업비로 뜯어낸 돈으로 누군가는 돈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여성들을 이렇게 무책임하고 무능력하게 만든 건 바로 한국 남성 5060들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딸을 과잉 보호하며 만들어 놓은 각종 여성 우대 정책들이 결국 한국 여성들을 국제 평균에도 못 미치는 잉여인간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한국의 부정부패와 불공평이 극에 달했다는 실망감이 들 때는 고개를 들어 중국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중국이 우리보다 더 심한 문제가 있으니 우리 문제 정도는 괜찮은 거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라는 뜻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중국처럼 변하게 될 것이니 중국을 보고 앞으로 벌어질 끔찍한 재앙들이 무엇인지를 미리 확인함으로써 스스로 심각한 경각심을 느끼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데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불공평으로 가득 찬 중국이지만 그 중에서 백미는 단연 대학 입시입니다. 한국의 수능 같은 시험을 중국에서는 보통 고등학교 초생 전국 통일고시, 줄여서 까오카오라고 부릅니다. 먼저 한국 입시 제도의 문제를 짚어보자면 갈수록 수시 비율이 높아지고 있어 재정적으로 여유 있는 가정의 아이가 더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대의 약대, 의대와 로스쿨은 대부분 남자들은 지원할 수 없기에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낮은 경쟁을 통해 전문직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5등급 학생도 의대를 갈 수 있는 외국인 특별 전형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국 보통 수준의 가정에서 남자로 태어났다면 여러분은 태어나면서부터 사회가 우대하는 부자, 여성, 외국인들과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혈투를 벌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에서 한국인으로 태어난 보통 남자들이 평생 안고 살아야 하는 낙인인 것이죠. 일각에서는 중국 수능은 수시가 없어서 한국보다 공평하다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베이징 대학과 칭화대학의 학생 모집 전형을 보면 50% 정도의 입학생이 특수 전형을 통해 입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어 전형 같은 경우는 집이 부유해서 해외 생활을 오래 했다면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보면 한국이나 중국이나 비슷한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이런 상황에 더해 각 성별로 합격생 비율까지 정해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표는 2023년 9월 실제로 칭화 베이징 대학에 입학한 지역별 학생 수를 정리한 표입니다. 얼핏 보면 각 지역별로 골고루 입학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만 실제 학생 수를 고려한 비율을 보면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베이징에 살면 고3 중에서 상위 1.1% 안에만 들어도 칭화 베이징 대학에 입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난성에 살면 0.03% 안에 들어야 합니다. 허난성에 아무리 똑똑하고 수능을 잘 본 학생들이 많다고 해도 상위 0.03%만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한국은 대학 신입생을 선발할 때 최소한 지역별 제한을 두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대에서 강남 3구 학생을 반드시 몇 퍼센트, 경기도 학생은 몇 퍼센트로 정해놓고 뽑지는 않습니다. 만약 서울대에서 서울 학생은 무조건 정원의 50%, 광주광역시 학생은 5%로 고정해서 학생들을 입학시킨다면 과연 받아들일 국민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 가장 큰 혜택을 받는 건 공부는 잘 못하지만 집이 베이징인 학생들입니다. 이런 사실을 중국 사람들은 모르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스트리머 역시 중국에서 가장 명문대 가기 쉬운 지역을 티엔진, 샹하이, 홍콩, 베이징으로 꼽고 있으며 가장 어려운 지역은 허난, 허베이, 산동, 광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공평한 것을 알지만 감히 정부에 문제 제기를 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공산주의식 평등입니다. 지도층과 부자들이 가장 좋은 곳을 먼저 가져가고 남는 것을 다수의 일반 인민들이 혈투를 벌여서 나눠 가지는 것이죠. 기득권층에게는 좋겠지만 우수한 인재가 더 좋은 교육 기회를 받지 못하는 이런 입시 제도가 과연 중국의 미래를 위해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황당한 건 중국의 이런 현실에는 눈을 감고 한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기 위한 여러 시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바로 우리 옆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한국 싫다고 한국 물건을 사질 않습니다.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 그냥 谢谢. 대만에도 谢谢.
만약 우리가 지금 그들에게 굴복한다면 여러분들의 후손들은 열심히 중국을 우러러보며 중국어를 공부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북한 인민들처럼 우상을 떠받들며 평생을 살아가게 되겠죠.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오늘 여러분이 한 선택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댓글을 통해 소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